트로트 가수 신성의 어머니가 안타까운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평소에도 부모님의 건강이 안 좋아서 늘 걱정 속에 살았던 신성이건만 도대체 이번엔 또 무슨 일인지 빠르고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마당, 미스터트롯을 거쳐 매력적인 저음, 마음을 울리는 감정 표현력 등 진가를 인정받는 데 성공한 신성에게도 사실 녹록지 않은 무명 시절이 있었는데 신성은 스스로를 데뷔 9년 차 무명 가수라고 소개할 정도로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트로트 가수 데뷔를 위한 준비를 시작했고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 2012년부터 세계의 디지털 싱글 음원을 발매하고 2014년 첫 번째 앨범 사랑의 금메달을 발표하며 왕성한 활동을 준비했죠. 하지만 세상은 그리 쉽지 않았습니다. 신인이다 보니 행사에 초대받아도 무보수로 노래를 부르라고 하는 경우가 많았고 이름을 알릴 수 있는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 자체는 정말 소중하지만 당시 수익을 낼 수 있는 다른 일을 하지 않고 전업으로 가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더욱 생활고에 많이 시달렸다고 하는데요. 보수를 받게 되더라도 직접 무대 의상을 구입하며 꾸미고 해야 하니까 남는 게 없었던 것이죠. 이렇게 금전적인 것도 힘들었지만 행사에 갔을 때 인지도 있는 가수들은 최고의 대우를 받는 데에 비해 신성은 신인이자 무명 가수였기에 무시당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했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들을 버틴 건 트로트에 대한 꿈이 너무 절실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반대가 심해서 20대 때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부모님 몰래 오디션을 다녔는데 전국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 받은 게 소문이 나서 결국 부모님께 들키게 됐다고 하는데요. 신유를 닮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전국 노래자랑에서 신유의 시계바늘을 불러 최우수상을 받게 된 게 들킨 것이죠. 실제로 가수 신유와 같은 평산 신씨의 학렬까지도 같은데요. 게다가 신장도 비슷하고 외모도 묘하게 비슷하게 생기고 본관도 같아서 둘을 헷갈려 하거나 형제인 줄 아는 사람이 은근 있다고 하죠. 신성에게는 전국 노래자랑 출연 경험이 가수로서의 첫걸음이 되었는데요. 이후 신성은 지역 가수로 활동하며 8년간의 무명 생활을 이어갔지만 과한 관심과 기대 속에서 대인기피증까지 겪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무명 생활을 하던 도중 신성은 더욱 힘든 시기를 맞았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이 무너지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마저 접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그의 아버지가 2017년에 그만 뇌경색이 오면서 갑자기 쓰러지시는 바람에 한 달이나 걸음도 못 걷게 되는 투병을 하시게 된 것이었습니다. 당시 신성의 어머니 또한 너무나 놀라 눈앞이 캄캄해졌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불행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았고 이듬해 아버지는 또 갑상선암에 걸렸고 림프절까지 전이가 되어 큰 수술을 받게 되셨고 또 그 다음 해인 2019년에는 교통사고가 크게 나서 신성과 어머니는 아버지의 병수발을 도우며 엄청나게 고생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건강이 악화되면서 이제 더는 농사를 지을 수가 없게 되었고 그렇게 집안에 우환이 닥치자 신성은 이따금씩 행사로부터 연락을 받더라도 무대에서 즐겁지도 않은데 즐거운 척을 하며 남모르게 눈물을 삼켜야 했는데요. 심지어 프로그램 출연시켜줄 테니 돈 달라는 브로커들에게 사기도 당했다고 합니다. 이 업계 사람이라면 많이 당해봤을 것이라며 300만 원 주면 아들 무대에 올려주겠다는 말에 부모님이 바로 돈을 입금했다고 하는데요. 가뜩이나 8년간 무명으로 생활고를 겪어 늘 부모님께 생활비를 받아 쓰는 형편이었으니 이 300만 원이 얼마나 크게 느껴졌을지, 또 이게 사기란 걸 알게 된 순간 얼마나 좌절했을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성의 무명 생활이 길어지자 결국 누나들마저도 이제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냐며 그 정도면 됐다고 가수를 그만두자고 말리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었죠. 자신이 그토록 열망했던 인기 가수의 삶이 현실의 벽 앞에서 산산조각난 상황인데 가족들마저 핀잔을 주니 신성은 너무나 찢어지는 괴로움에 잠 못 이루는 날이 많았고 내가 정말로 이 꿈을 접어야 하나 하며 가수를 그만둘지 심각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수를 접기에는 그동안 해왔던 노력이 너무 억울하고 아쉽기도 해서 가족들에게 올해까지만 제대로 해보겠다, 1년만 시간을 달라고 최후 선언을 하게 되는데요. 벼랑 끝에 몰린 그가 그때 택한 것이 바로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였습니다. 신성은 절망 속에서도 마지막 기회라는 심정으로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 출연해 5승을 거두었고 왕중왕전에서 1등을 차지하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죠. 이 소식을 접한 어머니는 재활 의지를 다졌고 가족에게도 다시 희망이 찾아온 것인데요. 신성은 아침마당에 나가 최고의 기량을 선보여 살면서 처음으로 1등을 차지하게 되었고 아침마당의 스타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렇게 아침마당을 이어 미스터트롯 출연을 앞두고 활동명을 신성으로 정했는데요. 이전부터 이름을 바꾸려고 하긴 했습니다. 원래는 신동건으로 8년 동안 활동했는데 MC들이 발음하기 어렵다며 이름을 바꾸라고 조언해줬다고 합니다. 신성은 가수들 이름은 한번 들었을 때 귀에 들어와야 한다며 어머니와 철학관을 10군데 다니며 이름을 받아왔는데요. 당시 썼던 돈이 400만 원 정도라고 하죠. 하지만 용하다는 곳은 다 갔는데 이름이 다 마음에 안 들었다고 합니다. 당시 이름 후보 중에 태극, 나일강이 있었는데 트로트 가수는 이름이 촌스러워야 한다는데 이름들이 자신과 이미지가 맞지 않았죠. 그렇게 마지막으로 간 곳에서 20만 원의 신성을 받아왔고 신성이 된 것입니다. 새로운 별, 떠오르는 별이라는 뜻처럼 트로트계에서 반짝이는 별이 되고 싶다는 바람을 담은 이름이죠. 지금 신성은 유쾌하고 인간적인, 친근하고 진솔한 이미지로 트로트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는 중인데요.
이런 이미지가 생긴 배경에는 여러 방송에서 보여준 국민 효자, 국민 사위 캐릭터가 있죠. 늘 가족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고 고마움을 잊지 않는 따뜻한 면모로 많은 감동을 안겼을 뿐 아니라 따뜻한 가정에 대한 바람을 꾸준히 내비쳐오기도 했기에 더욱 그런데요. 1985년 7월 생으로 만 39세인 그는 가족 중심적인 성향과 효자 면모를 가진 만큼 결혼에 대한 마음 역시 결코 가볍지 않다고 합니다. 다양한 활동들로 인해 바쁜 일정이 계속 이어지고 여러 고민들이 뒤따르기 때문에 결혼은커녕 연애조차 쉽게 이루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결혼을 쉽게 생각하지 않았죠. 무엇보다 가장으로서 책임을 다하기 위해 지금보다 경제적으로 더 능력을 갖춘 다음 가정을 꾸리겠다는 소신이 있는데요. 신성은 어렸을 때부터 자신이 능력이 없다면 결혼하지 않겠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괜히 아내를 고생시키고 싶지 않고 아내가 누구한테도 아쉬운 소리 하지 않기를 바라고 자식들도 어디 가서 무시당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하죠. 정말 아무 걱정과 고민 없이 편안하게 살게 해주고 싶은데 가수라는 직업이 워낙 불안정하기 때문에 더 노력하는 중이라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 신성의 어머니에게 또 건강에 적신호가 커졌습니다. 뇌출혈로 투병한 전적이 있는 어머니가 무릎이 아파 고생하는 모습을 처음 알게 된 신성은 눈물을 펑펑 흘리며 오열했는데요. 사실 신성이 경제적인 부분에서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결혼하지 않는다는 건 어느 정도 집안과 관계가 있는데요. 과거에 집안이 경제적으로 어려웠기 때문에 신성의 부모님은 흔한 결혼사진 하나 없었는데요. 부모님의 결혼사진이 다른 사람의 결혼사진에 얼굴만 덧붙여진 상태였죠. 그러니까 합성으로 얼굴만 바꾼 것인데요. 신성은 어릴 때부터 그 결혼사진이 내내 마음에 걸렸고 자신이 돈을 벌고 난 뒤 뒤늦게나마 직접 결혼사진을 찍어드렸다고 합니다. 이런 사연이 있기 때문에 신성이 더욱 가정적이고 경제력이 없다면 결혼하지 않겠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제 무대 위, 무대 아래에서 자신만의 매력을 통해 대중적으로 큰 사랑을 받으며 롱런을 꿈꾸는 신성의 앞날은 더욱 잘 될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무대 중심 활동뿐 아니라 다양한 포맷으로 활동 영역을 키우고 대중과의 접점을 넓히면서 멀티 엔터테이너로서 확실하게 각인될 신성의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건 저뿐일까요? 트로트 가수 신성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